Keysight의 문종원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프로그래밍이 필요 없는 측정 자동화와 대량 데이터 분석을 위한 소프트웨어란 주제인데요. 다수의 계측기가 사용되는 생산 라인뿐만 아니라 몇 대의 계측기만을 사용하는 알앤디 및 검증 분야에서도 계측기를 원격으로 제어해서 측정 결과를 손쉽게 피씨로 가져오거나 다양한 시퀀스 측정 및 테스트 자동화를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전문적인 프로그래밍 스킬 없이도 간편하게 고급 측정 솔루션을 가능하게 하는 Keysight BenchVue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소개해드리고 BenchVue의 자세한 사용 방법 및 실제 IoT device의 배터리 drain 테스트를 데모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와 더불어 웹 서버를 이용하여 대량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언제 어디서든 다양한 형식으로 데이터 분석을 가능하게 해주는 Keysight의 새로운 데이터 분석 웹 서비스 소프트웨어에 대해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